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아마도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진지하게 생각하지 못한 주제인 나이가 들면서 배우는 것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휴식할 나이가 되면 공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배움을 계속하는 것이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단계입니다. 정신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삶의 기쁨, 자신감, 그리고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것에 대해 듣지만 정신 건강은 어떻습니까? 단련되지 않은 뇌는 점차적으로 침체되어 가는 반면 항상 배우는 마음은 당신을 더 유연하고 현명하고 활동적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당신이 몇 살이든 상관없이 새로운 것을 습득하는 것은 매일 삶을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다. 그렇다면 황혼기에 접어든 지금이라도 생각을 바꾸고 새로운 학습 여정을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노후 공부의 의미와 이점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봅시다. 나이가 들면서 배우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공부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사실 계속 배우는 것은 머리를 맑게 할 뿐만 아니라 삶의 기쁨, 자신감, 그리고 의미를 부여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마음은 곧 침체에 빠지고 항상 배우는 마음은 유연성과 통찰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노년기 학습은 반드시 학문적 지식이나 어려운 과목이 아니다. 단순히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글쓰기 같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심지어 기술을 사용하여 자손과 연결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은 세계관을 넓힐 뿐만 아니라 노인들에게 흔히 볼 수 있는 외로움을 줄이고 친구를 사귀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학습은 정신을 기르고 건강을 향상시키는 한 가지 방법이다. 연구들은 지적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인지 저하를 늦추고 알츠하이머 병과 다른 기억력 문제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뇌는 자극을 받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하며 여러분이 명료함과 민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배움도 기쁨과 성취감을 준다. 교훈을 얻거나 기술을 습득하거나 단순히 주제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면 더 자랑스럽고 삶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노후를 휴식과 공부를 그만둬야 하는 단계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한계를 계속 탐험하고 확장하기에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세요. 재미있는 이야기든 새로운 요리법이든 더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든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궁극적으로 학습은 지식을 쌓는 것뿐만 아니라 삶을 활기차고 의미 있게 유지하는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머리를 맑게 하기 위해 공부하다. 과학은 학업을 유지하는 노인들이 알츠하이머나 치매와 같은 치매에 걸릴 위험을 줄인다는 것을 증명했다. 책을 읽고 우산을 풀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뇌를 위한 운동과 같아서 사고력, 기억력, 반사력을 향상시킨다. 그러나 노년기 학습은 단순히 마음을 단련하는 하나의 방법이 아니라 낙관주의를 유지하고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고 삶에서 즐거움을 찾는 열쇠이기도 하다. 뇌는 근육과 비슷합니다. 단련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종종 신체 건강에 대해 걱정하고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할 방법을 찾지만 두뇌도 항상 깨어있기 위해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다. 새로운 요리법을 외우거나 다른 문화를 배우거나 단순한 지능 게임을 하는 것과 같은 작은 것들을 계속 배우면서 여러분은 신경세포를 자극하고 뇌가 노화와 싸울 수 있도록 돕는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배우는 어르신들은 더 나은 인지력을 유지하고 치매에 걸릴 위험을 줄여 수명을 연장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 학습은 또한 낙관적인 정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당신은 삶이 더 재미있고 덜 지루하며 계속 탐구할 동기를 갖게 될 것이다. 많은 나이 든 사람들에게는 바쁜 일이 없거나 아이들이 다 자랄 때 그들은 쉽게 공허함과 소외감에 빠진다. 하지만 여전히 학습을 유지한다면 그들은 새로운 활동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것을 배우는 것, 그림 수업을 듣는 것, 글 쓰는 것을 배우는 것, 새로운 언어에 도전하는 것까지요. 작지만 성취감과 자신감을 주는 기술을 정복하는 것은 그들이 인생에서 여전히 가치 있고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준다. 나이가 들어 배움의 또 다른 이점은 사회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수업, 단체 또는 클럽에 참여할 때 노인들은 같은 지향을 가진 사람들과 친구를 사귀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것은 그들이 외로움을 피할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서로를 배우고 경험을 공유하고 사회와 유대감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 또한 학습은 또한 그들이 현대 세계에 뒤처지지 않고 새로운 지식을 업데이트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오늘날 많은 노인들은 자녀들과 연락을 유지하고 뉴스를 시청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기 위해 스마트폰, 소셜 네트워크 또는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이것은 그들이 여전히 사회의 일부이고 뒤처지지 않는다고 느끼도록 도와준다. 나이가 들면서 공부하는 것은 반드시 학문적 지식이나 어려운 과목이 아니다. 때로는 새로운 요리법을 알아보고 책이나 다큐멘터리를 통해 다른 문화를 발견하고 악기를 연주해보고 하루에 한 칸씩 푸는 것도 마음을 단련하는 방법이다. 어떤 사람들은 시를 창작하거나 일기를 쓰거나 그림, 조각하는 법을 배우는 것에 흥미를 가질 수 있다. 이러한 활동은 마음을 단련할 뿐만 아니라 즐거움을 주며 삶을 더욱 즐겁게 만든다. 인생은 나이를 먹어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변할 뿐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노후를 둔화의 단계로 받아들이는 대신 새로운 발견의 여정으로 바꾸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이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가 넘었든 여러분의 두뇌는 기회를 준다면 여전히 흡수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공부를 일상의 습관으로 바꿔라. 책을 읽거나 온라인 수업을 듣거나 단순히 재미있는 게임을 통해 기억을 연습하는 것. 이것은 머리를 맑게 유지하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인생을 더 온전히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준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우리가 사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세상에 뒤지지 않기 위해 공부하기. 오늘날의 생활은 매우 빠르게 변한다. 기술은 매일 발전하고 의사소통하는 방식, 일하는 방식 모두 예전 같지 않다. 공부를 계속하지 않으면 당신은 뒤에 남겨진 느낌을 받을 것이고 자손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할 것이고 전화나 소셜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친척들과 연락하는 방법을 모를 것이다. 배움은 당신이 현대 생활에 적응하고 소외되지 않도록 도와준다. 새로운 지식을 업데이트하는 것은 더 이상 젊은이들의 특권이 아니며 오늘날 나이 든 사람들도 주변 세계와의 연결을 유지하기 위해 그렇게 해야 한다. 우리는 기술이 사람들이 서로 연락하는 방식을 변화시켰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 손으로 쓴 편지는 점차 메시지로 대체되었고 전통적인 전화는 이제 화상통화가 되었고 소셜 네트워크는 가족과 친구에 대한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런 도구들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노인들은 고립감에 빠지기 쉽고 자손들의 삶을 따라가지 못하며 심지어 온라인 진료 예약이나 전화 요금 청구서 지불과 같은 간단한 상황에도 어려움을 겪는다. 기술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가족과 연락할 뿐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여는 데 도움이 된다. 온라인 그룹에 가입하여 동호인들을 사귀거나 뉴스 사이트를 통해 정보를 신속하게 파악하거나 단순히 안내 영상을 보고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점점 디지털화되는 세상에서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삶의 주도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학습을 계속하면 노인들이 거리감을 느끼지 않고 자녀와의 대화에 참여할 수 있다. 새로운 유행어, 젊은이들이 사용하는 용어 또는 단순히 자녀들이 자주 사용하는 앱을 통해 문자를 보낼 줄 알면 젊은 세대와 더 많은 연결과 유대를 만들기가 쉬워집니다. 더 이상 세대 차이가 크지 않고 사람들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한 채 식탁에 앉아 소외감을 느끼지 않는다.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것을 습득하는 것이 쉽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 수년 동안 오래된 삶의 방식에 익숙해지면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루에 모든 것을 배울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문자 보내는 법을 배우고 비디오 통화하는 법을 배우거나 필요할 때 인터넷에서 정보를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일단 당신이 원래의 장벽을 극복하면 당신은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반대로 그것은 당신의 삶을 더 편리하고 재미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지만 여러분은 완전히 적응할 수 있습니다. 배움은 나이에 제한이 없으며 당신이 수행하는 모든 작은 단계는 당신이 인생에서 더 자신감 있고 더 독립적이라고 느끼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아무도 자신이 사는 세상에서 소외되고 싶어 하지 않으며 조금만 노력하면 현대 생활에 더 잘 적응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배울 수 있는 것들. 배움은 젊은이들의 특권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명석함, 자신감, 그리고 주변 세상과 연결되도록 돕는 평생의 여정이다. 나이가 들면서 계속 배우는 것은 마음을 훈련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삶을 더 온전히 즐길 수 있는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기술을 배우는 것은 노인들이 디지털 시대에 소외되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기술 중 하나이다. 스마트폰, 소셜 네트워크 또는 이메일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자녀, 친구 및 자녀와 쉽게 연락하고 심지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도록 도와줍니다. 유용한 비디오를 보기 위해 유튜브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거나 페이스북의 그룹에 가입하여 경험을 공유하거나 일상생활을 풍부하게 할 수 있는 견해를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기술이 낯설거나 접근하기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단지 약간의 인내와 연습이 필요할 뿐이죠. 여러분은 기술이 많은 편리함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기술 외에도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도 삶을 더 재미있게 만드는 훌륭한 방법이다. 젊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일과 가족을 돌보는 데 소비해야 했고 개인적인 취미를 추구할 기회가 없었다.
하지만 시간이 더 많아지면 여러분이 원하던 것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림을 배우고 기타를 치고 체스 클럽에 가입하고 원예 바느질 등을 하며 이 모든 활동들은 즐거움을 줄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긍정적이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새로운 기술을 정복하는 데 성취감을 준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도 뇌를 자극하고 시야를 넓히는 훌륭한 방법이다. 원어민처럼 능숙하게 말할 필요는 없지만 영어, 일본어, 중국어를 몇 마디만 알면 여행할 때 자신감을 느끼고 후손들과 대화하거나 단순히 세상을 다른 방식으로 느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또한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뇌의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증명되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중요한 건강관리법을 배우는 것도 빼놓을 수 없다. 젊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주관적이고 그들의 생활 습관에 실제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과학적인 식습관을 배우고 제대로 운동하며 건강을 유지하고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정신적 긴장을 푸는 방법에 대해 배우는 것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영양을 이해하고 체질에 맞는 운동을 할 줄 알고 명상, 요가, 숨쉬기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법을 배우면 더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삶을 즐길 수 있다. 학습은 기억력, 사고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삶의 기쁨, 결속력, 의미를 부여합니다. 매일 배우는 것은 자신을 새롭게 하고 있는 하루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 결코 늦지 않다. 기술, 개인의 취향, 언어 또는 건강관리 방법이든 간에 지식을 계속 연마하는 것은 보다 능동적으로 생활하고 노년을 의미 있게 즐기며 결코 뒤처지지 않을 것이다. 즐겁게 살기 위해 배우고 보람차게 살기. 학습은 당신이 현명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매일 기대할 새로운 것을 제공합니다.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공부할 목표가 있을 때 당신은 항상 흥분된 마음으로 매일 아침에 일어나도록 동기를 부여받을 것이다. 노년에 지루하거나 외로움을 느끼는 대신 당신은 삶에 여전히 많은 흥미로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고 발견과 정복해야 할 것들이 있다고 느낄 것이다. 공부는 단지 젊은이들이나 직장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평생의 여정이며 마음을 젊고 활기차게 하는 방법이다. 지식이 항상 열려있는 마음은 노년이 더 이상 침묵의 시간이 아니라 풍요롭고 의미 있고 즐거운 시기가 되도록 도울 것이다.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되면 노래든 레시피든 수공예든 운동이든 여러분은 두뇌를 움직이게 하고 유연성을 유지하고 기억력 감퇴를 막습니다. 새로 배운 모든 것은 당신의 세계를 넓히고 삶의 경험을 풍부하게 하고 끊임없이 혁신하는 삶을 돕는 퍼즐과 같다.
학습은 소박하지만 매우 의미 있는 즐거움을 만드는 한 가지 방법이기도 하다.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공예품 만들기 또는 글쓰기와 같은 새로운 취미에 도전할 때 여러분은 바쁜 자신을 도울 뿐만 아니라 열정과 성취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것들이 매일의 삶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 수 있다. 어떤 일에 몰두하고 자신의 진보를 볼 때 당신은 삶을 더 자랑스럽게 여기고 사랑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또한 많은 노인들이 은퇴 후 또는 자녀들이 성장하고 사생활로 바쁘기 때문에 겪는 공허함, 방향 감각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된다. 뿐만 아니라 배움은 주변 세계와의 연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여러분은 마음을 훈련시킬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줍니다. 기술 사용법을 배우면 손주들과 메신저나 영상통화를 통해 쉽게 대화할 수 있고 가족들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순간을 지켜볼 수도 있고 온라인 커뮤니티 그룹에 가입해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을 사귈 수도 있다. 이것은 당신이 여전히 가족과 사회의 중요한 부분이며 매일 변하는 세상으로부터 소외되거나 분리되지 않는다고 느끼도록 도와준다. 또한 배움은 당신 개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다. 손자들이 조부모와 부모를 볼 때 그들은 여전히 탐색하고 발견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킬 동기를 얻을 것이다. 여전히 공부에 흥분하고 여전히 세상에 호기심을 갖고 여전히 새로운 것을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 나이 든 사람의 모습은 젊은 세대에게 가치 있는 본보기가 될 것이다. 그것은 긍정적인 가족 분위기를 만들 뿐만 아니라 세대 간의 거리를 가깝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공부에 대한 제한도 없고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나이도 없다. 거대하고 복잡한 것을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거나 다른 문화의 요리를 배우거나 단순히 좋은 책을 읽는 것만으로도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 배움은 목적지가 필요 없는 여정이며 가는 길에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 배움 습관을 유지할 때 마음을 맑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기쁨과 에너지가 넘치게 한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나이에 의해 틀에 박힌 것이 아니라 여전히 발견할 새로운 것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시간에 쫓기는 느낌을 받지 않고 대신 매일 자신을 새롭게 하고 매일보다 능동적이고 완전한 삶을 즐기고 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고 배우고 경험하고 학습의 즐거움을 즐기는 시간을 가지세요. 기술이든 개인의 취미이든 새로운 언어든 건강관리에 대한 지식이든 공부가 인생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도록 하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배움은 항상 젊고 낙관적인 마음과 다채로운 삶을 유지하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시작하죠? 나이가 들면 천천히 공부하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세요. 배움은 경주가 아니며 누구와도 경쟁하기 위한 것도 아니다. 공부는 즐기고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한 것이다. 여러분이 빨리 배우든 천천히 배우든 중요한 것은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 여전히 도전하고 있고 여러분의 세계를 넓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는 장벽이 아니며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 장애물이다. 나 늙었어. 이거 제때에 배우지 못할 것 같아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두려움을 버리고 정말 좋아하는 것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처음부터 너무 복잡한 것을 고르거나 너무 큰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다. 간단한 단계부터 시작해 봅시다. 손주들과 문자를 보내기 위해 휴대폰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거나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거나 단순히 두뇌를 단련하기 위해 지능적인 게임을 시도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압박감이나 협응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공부에 흥미를 느끼고 흥미를 느끼는 것이다. 다행히 요즘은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무료 자원이 무수히 많다. 무언가를 배우고 싶을 때 학교에 가거나 어려운 자료를 찾아야 하는 예전 같지 않다. 이제 전화기나 컴퓨터 하나로 수백, 수천 권의 책과 온라인 강좌, 연장자 전용 유튜브 튜토리얼 영상 등을 접할 수 있다. 나무를 심는 법을 배우고 악기를 연주하는 법을 배우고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도 있고 삶을 더 쉽게 만들기 위한 요령도 배울 수 있습니다. 기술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지식에 더 편리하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이다. 만약 혼자 공부하는 것이 다소 지루하거나 힘들다면 동반자를 찾으세요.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는 것은 더 많은 동기부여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즐거움, 흥미, 그리고 연결감을 준다. 같은 외국어를 배우는 친구를 초대하거나 그림 그리는 수업을 같이 듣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함께 탐구해 보세요. 동반자가 있다는 것은 당신이 끈기를 유지하는 동시에 공부하는 동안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배움의 여정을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자신이 잘하는지 빨리 배우는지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말고 공부가 주는 즐거움에 집중하세요. 공부는 영혼을 풍요롭게 하고 삶을 항상 신선하고 알록달록하게 유지하기 위한 것이다.
당신이 새로 배운 모든 것은 당신이 지식을 넓힐 뿐만 아니라 당신이 젊고 역동적이며 주변 세계와 더 밀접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이 흥미로워하는 한 가지를 선택하고 오늘 시작하고 배움의 즐거움을 즐기세요. 당신은 누군가를 따라가기 위해 배우지 않는다. 당신은 삶의 매 순간을 즐겁고 자신감 있고 즐기기 위해 배운다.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멈추는 것은 아니다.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장입니다. 원하는 방식으로 능동적으로 쓸 수 있는 장이죠. 계속 배우면 명쾌함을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즐거움, 매일 아침 활기차고 활기찬 정신으로 깨어날 수 있는 이유 등을 발견하게 된다. 인생은 항상 변하기 마련이고 우리가 공부를 계속하지 않으면 우리는 점점 뒤처진다고 느낄 것이다. 기술은 발전하고 세상은 점점 디지털화되고 의사소통 방식, 일하는 방식, 심지어 삶을 즐기는 방식도 하루가 다르게 변한다. 하지만 지식을 계속 연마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 더 이상 낯설거나 소외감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은 자신있게 휴대폰을 사용하여 자손과 연결할 수도 있고 소셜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뉴스를 시청할 수도 있고 더 넓은 세상과 통신할 수 있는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히 새로운 취미를 시도해 하루하루를 더 재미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배움은 책임이나 의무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배우면 자신이 더 자신감 있고 더 능동적이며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여전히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게다가 학습은 단지 반복적인 나날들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는 삶인 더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준다. 배우고 싶었지만 실천할 기회가 없었던 무언가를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그것은 여러분이 젊었을 때 놓쳤던 기술, 여러분이 추구할 시간이 없었던 취미, 또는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도록 배우고자 하는 새로운 기술일 것입니다. 꾸물거리지 마세요. 오늘부터 당장 배울 것을 하나 골라라. 학습은 이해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영혼을 항상 젊고 기쁨과 자신감으로 가득 차게 하는 열쇠이기 때문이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중요한 것은 당신이 여전히 발견을 갈망하고 인생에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다.